KD Studio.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니티 강좌의 케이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nput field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 input field라는 건 플레이어에게 텍스트창을 보여주고 플레이어더러 직접 값을 입력하도록 만들어주는 UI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저희는 은행 입금, 출금 시스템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캔버스에다가 저희는 UI input field를 하나 생성시켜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enter text 라면서 뭔가 하나가 생겼어요. 일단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해 보았더니 이 enter text 잘 뜨고 있죠. 클릭했더니 커서가 동작하고 있습니다. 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이제 입력할 수 있게 되는 환경이 되는 겁니다. 근데 입력했더니 enter text가 사라졌어요. 다시 지워보니까 enter text가 등장했죠. input field는 3개의 자식 객체가 있습니다. Input field, input caret, 그 커서 같은 거예요. 커서를 깜빡깜빡하게 해주는 거. 그리고 placeholder. 이 녀석이 저희가 값을 입력하기 전에 나오는 텍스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숫자 입력 치니까 이런 식으로 숫자 입력으로 바뀌게 됐죠. 그래서 뭔가 숫자를 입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입력할 수 있게 됐죠. 다시 지우면 또 숫자 입력이 뜨고, 그리고 밑에 텍스트가 있습니다. 이 텍스트가 이거예요. 자, 저희가 입력했더니 그 텍스트가 그대로 여기에 반영됐죠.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input field는. 그리고 다시 input field를 클릭해 볼게요. 클릭했더니 여기에도 수많은 것들이 있죠. 그 중에서 또 텍스트가 있습니다. 텍스트. 여기다가 저희가 직접 입력했더니 역시나 이런 식으로 뜨게 돼요. 다시 말해서 이 텍스트와 이 input field 안에 있는 텍스트가 연동되어 있다는 뜻이죠. 이것이 기본 구조입니다. 자, 이제 input field 안에 있는 속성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위에 있는 부분은 버튼과 똑같죠. 마우스 rollover 됐을 때 혹은 클릭했을 때 변하는 색깔이기 때문에 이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텍스트 component. 자, 어떤 텍스트인지 연동하는 거죠. 얘 placeholder와 텍스트 이름 바꿔볼게요. 입력 전 텍스트, 그리고 그냥 일반 텍스트, 얘는 입력 텍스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input field 클릭해보면은 바뀐 걸 볼 수가 있어요. 텍스트 component가 입력 텍스트라고 써있죠. 그리고 이제 placeholder가 입력 전 텍스트라고 써있습니다. 다른 component와 연결된 거죠. Character limit, 캐릭터의 개수예요. 그러니까 5를 하면 문자가 5개만 써질 수 있는 거죠. 더 이상 입력이 안 돼요. 5개까지밖에. 그리고 content type, standard로 되어 있는데 바꿀 수가 있어요. 숫자만 입력 가능하게 만들거나 이메일 주소처럼 만들거나 별표 뜨게 만들거나, 별표가 뜨죠.
그리고 이제 숫자를 입력하면 한글 입력했더니 자동으로 사라져요. 근데 숫자는 잘 나오고 있죠. Custom도 가능해요. Custom. 저희가 직접 customize 할 수 있어요. 뭐 여러가지 있는데 패스워드 타입으로 할지 standard 할지 아니면은 character validation, 그 유효한 캐릭터를 설정할지 문자, 뭐 숫자, 이메일 주소 그런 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Line type 같은 경우엔 multi-line으로 할 경우 쭉 이렇게 보면 지금 character limit를 0으로 할게요. 쭉 이렇게 보면 다음 줄로 이동되죠. Multi-line을 허용해 주는 겁니다. 그럴 때 쓰는 게 custom이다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caret들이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깜빡깜빡거리는 커서이죠. 커서를 말합니다. Cursor blink rate. 빠르게 해보면 이 커서가 굉장히 빨리 깜빡깜빡거려요. 그리고 caret width 두께죠. 그리고 이제 custom color, 이 깜빡깜빡거리는 커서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election color, 자, 녀석 빨간색으로 주황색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텍스트 입력한 다음에 쭉 드래그해서 선택해 볼게요. 그랬더니 주황색이 되죠. 바로 이 컬러를 말합니다. 바꿀 수가 있죠. Hide mobile input, 이건 뭐 모바일 전용이고 read only는 쓰기 전용인지 읽기 전용인지 둘 다 가능할지 체크해 주는 겁니다. 체크를 하게 되면 읽기 전용으로 바뀌어서 저희가 입력할 수가 없고 지울 수도 없어요. 읽기 전용이라는 거죠. 볼 수만 있는 거. 그리고 on value change, 값을 입력할 때마다 함수가 호출되는 거예요. 어떨 때 쓰느냐? 저희는 1부터 5까지만 입력 가능하게 만들고 싶어요. 6부터 9까지 제한시켜 버릴 거예요. 그럼 입력이 됐을 때 이 숫자가 6부터 9인지 체크하고 6부터 9면 다시 삭제시키면 되겠죠. 그 글자를. On end edit. 자, 지금 이제 커서 깜빡깜빡거리죠. 딴 데 선택하면 이 여기가 이제 선택이 빠져나온 겁니다. 편집이 끝난 거죠. 그때 호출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input field의 기본 속성들이에요. 자, 이제 이 input field를 활용해서 그 통장 시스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다 숫자를 입력한 다음에 입금 버튼을 클릭하면 입금되고 출금 버튼을 클릭하면 출금되도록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 UI에 텍스트 하나 만들어주고 사이즈 키워주겠습니다. 한 잘 보이게 60 정도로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잘려서 안 보이죠? 지금 숫자가 커가지고. 그래서 오버플로우에서 잘 보이게 합시다. Y값 좀 조절해서 위로 올려줄게요. 그리고 색깔 칼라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빵원 있다고 할게요. 빵원. 그래서 0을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입금 버튼과 출금 버튼이 있었으면 좋겠죠. 그래서 캔버스에 버튼 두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버튼 만들었더니 생겼죠. Width를 좀 줄여줍시다. 한 60 정도로. 그리고 X값 올려서 이쪽에다 갖다 놓을게요. 버튼 안에 텍스트가 있었죠. 여기다 입금 버튼 알 수 있게 입금이라 써줍시다. 그리고 이 버튼 복사해서 붙여넣기. 얘는 출금이라고 써줄게요. 출금.
자, 출금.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나왔죠. 텍스트에다가 숫자 5,000원 입력한 다음에 입금 버튼 누르면 이 0이 5,000으로 바뀌게 할 겁니다. 그리고 3,000원 쓴 다음에 출금 버튼 누르면 5,000 빼기 3,000에서 2,000이 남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제 스크립트 폴더에 저희는 이제 C# 스크립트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테스트란 이름으로 만들고 실행시켜서 Visual Studio를 켜줍시다. 자, 여기다가 이제 텍스트 component와 input field component를 제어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쓸게요. 텍스트 클래스. 근데 텍스트 클래스를 쓰려면은 유니티 엔진에 있는 UI 요소를 가져야 됩니다. text money라고 간단하게 지을게요. 그리고 input field도 하나 만들어 줍시다. input field 간단하게 input text money라고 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private integer 타입으로 하나 만들어 줄게요. current 현재 가지고 있는 돈. 그리고 이제 start update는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줄게요. 그 버튼을 클릭할 때 호출된 함수가 있어야겠죠. public void 입금 간단하게 input을 합시다. 그리고 output 그 출금. 입금 버튼 클릭하면은 이제 current money에다가 증가시켜줘야겠죠. 플러스는 해줍시다. 그리고 input field에 입력된 텍스트, 여기에 입력된 텍스트를 대입시켜 줄 거예요. 근데 string 형식을 int 형식으로 변환시킬 수 없대요. input field에 있는 건 텍스트죠. 그건 이제 string입니다. 그래서 강제로 integer 타입으로 형 변환시켜줘야 돼요. int parse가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용을 integer 타입으로 강제 형 변환시켜줘요. 물론 이게 숫자일 때만 가능하겠죠. 숫자 텍스트 1, 2, 3, 4. 만약에 한글이나 알파벳이 입력되면 오류가 생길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형 변환해서 current money에 대입시켰어요. 그리고 이 current money를 텍스트에다가 반영시켜야겠죠. 그래서 text money 점 텍스트에 저 current money를 넣어줄게요. 그랬더니 이번엔 반대로 integer 형식을 string 형식으로 변환시킬 수 없대요. 그래서 integer 타입을 toString, string 형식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이거를 아웃풋일 땐 반대로 주면 되겠죠. 플러스 대신 빼기로. 그럼 이제 출금이 되겠죠. 이 상태로 save 할게요. 그리고 컴파일 해줍시다. 그리고 이제 캔버스에다가 저희가 만든 테스트 스크립트 넣어줍시다. text money와 input text money를 넣어달라 하고 있어요. 그래서 input field 드래그해서 input에다 넣어주고 텍스트 드래그해서 text money에다 넣어줍시다. 그리고 버튼 있죠. 버튼 하나는 입금 버튼이고 입금, 하나는 출금 버튼이었죠. 출금. 이 두 개 클릭해서, 자, 입금과 출금 클릭해서 플러스 버튼 눌러줍시다. 그리고 이 캔버스를 드래그해서 테스트 스크립트를 쓸 수 있게 해줍시다. Function test input을 클릭해줘요. 출금은 input이 아니라 아웃풋으로 바꿔줘야겠죠? 이 상태로 테스트 실행.
여기다 한번 5,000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입금 버튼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텍스트가 5,000으로 바뀌었죠. 한 번 더 입금해 볼게요. 10,000원, 15,000원 쭉쭉쭉 증가하고 있죠. 반대로 출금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마이너스 통장이 되어버렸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봤는데 입출금 시스템을 여기다가 알파벳을 넣고 입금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오류가 떴어요. 형식 형변환 오류인 거죠. 알파벳을 강제로 숫자로 형변환 시키려는데 알파벳은 숫자가 될 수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류가 뜬 겁니다. 이 오류를 간단하게 막기 위해서는 input field 선택한 다음에 content type 있죠. 안에 내용물 제한시키면 됩니다. decimal과 이제 integer가 있는데 decimal은 이제 소수점도 입력 가능해서 integer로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소수점 점 버튼 눌러도 안 되죠. 숫자만 입력 가능해집니다. 오류도 이제 숫자 외에는 영문이 이제 입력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쉽게 입출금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input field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활용하면은 이미지를 그럴상으로 바꿔가지고 분위기에 어울리는 걸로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잘 활용해서 시스템, 입출금 말고 아이템 버릴 때 몇 개 버릴지, 혹은 플레이어 이름을 뭐라고 할지, 아니면 비밀번호 입력할 때 등등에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번 강좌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번에 또 새로운 UI 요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